안녕하세요. 빅토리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엑셀 강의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워크시트를 추가하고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워크시트는요, 이 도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한 장의 도화지가 워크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이 엑셀에 더 많은 것을 하고 싶다면 여기에 워크시트를 추가하시면 되는데요. 워크시트를 추가하시는 방법은 여기에 있는 플러스 표시를 누르면 워크시트가 추가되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워크시트의 기본 개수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막상 새로 만들기에 들어와서 어떤 프로젝트를 만들려고 보시면 워크시트가 하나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워크시트를 처음부터 수백 개 또는 한 워크시트를 한 번에 6개 또는 수백 개를 나타내게 할 수가 있는데요. 그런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러분들이 파일로 가신 후에 여기에서 옵션이라는 것을 클릭합니다. 옵션을 클릭하시면 어떤 창이 뜹니다. 여기에서 일반을 클릭하시고요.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워크시트 개수를 설정하시면 됩니다. 저는 한 번에 한 5개, 6개 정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들어오게 될 때요. 워크시트가 6개가 생성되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들어오자마자 워크시트 6개가 생기게 되죠. 자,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것은요. 워크시트를 삭제하는 방법입니다. 워크시트를 삭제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삭제하고 싶은 워크시트에 마우스를 댄 후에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여기에서 삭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워크시트가 삭제되게 됩니다. 반대로 추가하고 싶을 때는 플러스 표시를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, 여기까지 제가 워크시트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여러분들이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으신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 그러면 제가 더 많은 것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